야, 일단 장비부터 보여줘. 이게 우리 장비 꺼내세요.
다들 장비, 장비 한 번씩 자랑할게요.
장비. 그 다음에 이거 페인트 칠 할 때 그거 흰 색깔.
거든요. 그쵸.
그 다음에 일단 야, 저거 자, 가지부터 깎아야 된다.
그 위쪽, 어야, 벌써 하나 만들었어.
이거, 야, 이거 야, 야, 진짜 만지겠는데?
아.
잘 잘리나요?
오!
오, 괜, 오!
오, 잘 나왔어.
야, 이거 괜찮다.
잠깐만.
어, 제가 사온 거거든요.
야, 너가 해봐.
사람들, 우리, 우리 못할 줄 알았을걸?
야, 이거 딱 된다, 근데 지금.
근데 우리는 해낸다고.
그래.
좋다. 와, 좋아. 이 대나무 좋은데?
와, 좋아, 좋아. 어, 이거 깎아야겠다.
대나무 어디서 구했어?
이거 좀 깎으면 되겠다, 이거.
어, 그거 좀 깎아줘.
이거 어디 있어요? 어, 야.
이 정도 깎으면 되려나?
와, 뭐야?
오!
강 뭐야?
어.
와, 와, 진짠데? 야, 이걸로, 아, 잠깐만, 한
오! 아니, 봐봐. 이렇게 해도 이것도 화살이잖아. 이렇게 하면 화살이잖아.
이걸로 붙이자.
줘봐. 이렇게 하면 화살이잖아.
어, 어, 어?
와! 야, 이거.
미야, 미쳤어?
<laughs>
야, 야, 아니, 위력 뭐냐?
아유, 어, 왜 이렇게 세?
와, 씨.
어.
꽂혔어, 저기에.
어, 와, 깜짝 놀랐네, 나도.
이거 꽂혔어요.
야, 했다.
어?
<clears throat> 됐다.
오, 됐다.
이제 끈, 끈으로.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앞에 가서 보여줘봐.
와, 진짜 이쁘다. 야, 이거는 뭐 팔아도 되겠.
짠.
이야. 와, 야, 탄력 미쳤는데? 야, 이거 괜찮다, 야, 진짜.
야, 근데 여러분들, 일단 하나 완성했습니다. 와, 네 명이서.
아니, 한번 싸, 한번 싸야지, 근데 이거.
아,
이거 들고 내가 한번 보여줄게. 니가 싸라.
거의 하나는 완성됐거든요.
네.
야, 이거 맞춘 사람 상품 없나요?
있습니다. 오만 원 걸게요, 제가. 예, 진짜 드릴게요. 저 현금 있어요, 예. 바로.
마, 다 맞추면 다 오만 원씩 주는 겁니까?
다 맞추면 만 원씩. <laughs> 야, 오늘 동겜이 집중하는 모습 뭐야, 어.
아이, 뭔가 옷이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아니, 너 오늘 진짜 잘 어울린다, 동겜아.
그만 좀 치근덕대.
아니, 이것도, 이것도 근데 자르면 그냥 바로 활이야, 근데.
와!
와!
음, 좋은데?
약간 올라가겠다.
뭐야, 약간 검, 검 같아.
어.
오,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와, 깨비 알론소.
와!
아이고. 야, 이 화살 괜찮네.
나가죠.
이 화살 괜찮아.
난 이거 한다?
응.
아.
아, 아유, 진짜. 야, 그 위에. 와, 깨비.
오.
자, 과연 은시 뭔가 뒤에서 보면 그냥 기보배야.
어.
약간 옷도 약간 양궁, 양궁 사람들 저렇게 하거든?
아니, 근데, 아니, 그냥, 아니야, 지금 대표야, 그냥. 어.
국대 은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세 뭐야. 오!
와, 바로 내기 가야 되나?
아.
아, 진짜 모른다.
아니, 이 알이 진짜 안 좋다, 이 알이. 도색을 해.
알았어.
나무 다른데?
와, 다른 데 꽂혔어, 이씨.
아이씨.
어, 꽂히긴 했네.
어.
어.
와, 까비.
오,
위로 안 깠으면.
<laughs> 기, 기법에 왔다.
음, 나왔어, 기보배. 와, 과연 마지막 화살 한 발. 금메달을 따느냐, 못 따느냐.
오!
와!
한 대 맞았다.
아이, 고쳐야. 이거 우리 한 바퀴만 더 돌고 안 되면 은시가 이긴 걸로 쳐줄게. 그래, 최대한 맞췄으니까.
가자.
아, 이제 끝내야겠다, 이제.
근데 솔직히 이걸로 하면 못 맞출 수가 없긴 해.
아,
이야.
아, 그래, 이거는, 씨, 이렇게 해갖고.
어, 실패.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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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딱 두 번까지만 괜찮아.
아, 뭔 소리야. 그냥 떨어진 거야.
그 알지? 국제룰. 국제룰로 간다.
도전.
오케이.
어!
와!
아, 이 새끼 뭐, 겉만, 겉멋만 들어갖고.
아유, 아유.
아니, <laughs>
어. <laughs> 음.
아.
아오, 이씨. 아, 내가 진짜 아깝다, 방금, 맞지?
아, 진짜. 내가 아까웠지.
난 진짜 꽂힐 뻔했어, 방금.
제가 아까웠죠. 저는 쳤는데.
비주얼은 근데 얘가 최고긴 하다.
과연. 와!
뭐 이거 뭐 하나마나 어차피 뭐 내가 받는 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국대다, 얘는.
아, 더 가까이 해, 가까이 해.
어. 아, 그거 해, 해요.
어차피 못 맞춰요. 우와!
오!
우와, 개 아깝다.
스쳤다.
<laughs> 그냥 꽂아라, 그냥.
<laughs>
창 하자, 저거.
아이고, 아우, 씨.
야, 저거, 씨.
<laughs> 오!
저, 집 냈어?
오!
와! 우와!
야, 야, 근데,
우와, 그거 깔렸어,
이야.
야, 근데 빡세긴 하다.
이렇게.
여기, 시, 어, 다 깎네, 근데?
꽂힐 뻔했어, 안 휘었으면.
오, 세긴 하다.
와.
즘 냈다, 오케이.
와.
은시의 승리로 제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드릴게요.
아, 아, 오케이.
하나는 문상으로 되나요? 아, 아니, 왜냐면, 어.
이걸 아까워한다고?
자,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거.
아이고.
아, 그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컨텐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다음 주쯤에 대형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뒷부리 키도록 할게요.
저, 아, 맞다. 조금 이따가 동겜누 방송으로 방송 킬게요. 뒤풀이. 어, 이따 봐요.
안녕.
안녕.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와치 종합사회복지관 앞에 있습니다.
와, 사장, 어, 한번 인사해서.
저희 그,
<laughs> 아,
뭐 이러.
<laughs> 아, 무슨 다람쥐야? 왜 이렇게 숨어대? 아니, 근데 너 오늘 왜 이렇게 금금해? 뭐, 금빛 성강이야? <laughs>
아직.
어, 여기야. 와, 미쳤다. 너무 이쁘다. 나, 나가, 나가? 아, 이쁘다. 잠깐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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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